미친 컨텐츠. 이 친구들이 없으면 못하는 컨텐츠. 한 판 뽑는데 5만원입니다.
대박 대박 대박.
왜? 두 개가 나왔어. 야.
ならできる。
20만원치 갖다 댔어요. 미친 컨텐츠. 이 친구들이 없으면 못하는 컨텐츠. 쉽지 않은 컨텐츠야. 왜냐하면 한 사람당 5만원을 50만원을 써줘야 되는 컨텐츠거든. 출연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갓병수 TV, 예, 갓병수 TV, 예, 갓병수 TV, 예, 병수.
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가병수입니다. <laughs>
자, 여기는 여러분들 당연히 아시는 니나 아민의 친구, 코리안파 바보의 사장인데 오늘 갑자기 끌려 나왔어. 아, 오늘 태주 형님이 좀 몸이 안 좋으셔갖고 오늘 영우가 오늘 대신.
이런 컨텐츠는 두 번 다시 하기 싫고요. 이건 사람 할 짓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요새 핫한 라이징 스타 존나 모시기 힘들었던 제희, 예, 김우상 TV의 김우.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유민이는 이렇게 카메라맨인데 잘 찍어라. 여기는 덴덴타운에 있는 한 5,000엔 가챠고요. 한 판 뽑는데 5만원입니다. 미쳤어요. 예. 자,
여기 뽑은 사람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뽑은 사람들의 사진이 있고요.
이 사람하고
역시
이 사람이 동일인이고요.
얘 동일 인물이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동일 인물이고 아까 동일 인물이었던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동일 인물이에요.
<laughs>
그럼 약간 주작이
사기가 아닌가. <laughs>
불안불안한 것 같아요. 주작 가능성이 있죠. 충분히 있죠.
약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가 이제 가챠를 했을 때 A라고 뜨면 여기 있는 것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B는 저기, 예, B도 뭐 나쁘진 않아요. B까지는. 근데 C부터가 존나 허접하죠.
이거 하다가 저기
야, 야,
이거면은 우리 캬박 들어가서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이거 하다가
누구부터 뽑나요?
예?
아, 막내부터.
나이 막내부터.
아,
자꾸 눈을 자꾸 너무 빨리 가.
아, 영우보다 제이가 막내야?
저희가 막내.
너가 형이야?
예, 제 형이에요.
뭔 말이에요 그게?
500엔짜리 나오는데? 2엔짜리. すいません。万札を20万円あるんですけど、全部5000円札で。
あ、5000円ガチャ。
あれやったら満件のガチャがあります。
5000ガチャやりたい。
あ、上にもありますよ。ガチャガチャ。
上もありますか？
上にいっぱい景品がいっぱいある。
만원짜리가 있다고요? 심플하게 끝날 것 같은데 여기 만원짜리는?
아, 당하는 것 같은데.
아, 뭔가 만엔 가챠.
<laughs>
만엔 가챠네.
있네, 여기도 PS5.
괜찮아도요 말해?
에이, 出ますか?
で、今からちょっと、せっかくやってくれるんで、増えたらこんなにやってくれる人なかなかいないんで、サービスさせてもらうんで、ちょっとだけ待っとってください。
はい。서비스 준대요.
뭐 서비스 준다고?
서비스가 아니었어?
오.
お姉さんがもう、せっかく
이야.
서비스, 서비스?
ライブ配信もしてくれてるんで。
はい.
짱이다 얘는.
서비스를 주시.
영업을 잘하시네요. 오, B 넣었어.
어?
이야.
어?
일단 B는 무조건 나와요.
아, 그래?
여기다 A를 넣어준 것 같은데? 대박, 대박, 대박.
왜? 에이!
A상은 여기 더 있어. A상.
오, 오케이.
오, A 있어. 오, 진짜 준다고 여기.
아, 우와.
무조건 넣어준다고.
もうこれそのまま下の方に突っ込まさせてもらう。
오.
되게 착하다, 뭔가.
오, 뭐야.
한국에서 올라간 거잖아.
나 그럼 나중에 뽑을래.
아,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A는 어차피 유미리 거야.
아,
<laughs> 잠깐.
多分観光客もコロナ終わったら
あ、本当。
형,
本当は撮影ダメなんですけど。
아, 형, 여기 원래 촬영 안 되는데 빨리 오케이.
아,
まあ、せっかくこんだけ多分やってくれる人なかなかいない。
만엔짜리 뽑기 20번.
내가 봤을 때 원래는 여기 없었던 것 같아. 이 안에.
아, 근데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없는데
지금 넣은 거야?
우리가 돈을 들고 오니까
어.
얘네 찔끔이다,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좀 파이팅 해주는 거야. 원래는
아,
우리 이거 다 써도 A 하나 B 하나 나오는 거예요.
설마.
솔직히 A 두 개 나오면 인정. 다 모았어. 이거 패스 사지 안 돼. <laughs>
오케이, 이거. 그냥 연속으로 5번.
아, 바로 해주네.
형, 갑니다, 형님. 이기마스.
하나에 만엔짜리예요. 금색.
핑크가 아니야. 근데 형, 소리가 이상해.
두 개가 나왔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뭐야? 지금 왜 뺐어 이거?
에, 그래, 그래, 둘 하나 고르래.
아, 이게야.
둘 하나 고르래.
어.
아, 나 이거
일단 다 뽑으래요, 형님.
소리가 나야 열쇠 아니야?
다 바꿔줘요.
아, 진짜?
형 핑크랑 미도리만 나온 거야.
잠깐만, 다 금색인데?
할게요, 형님. 어? 핑크!
핑크!
아니야, 이 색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핑크 아니야!
왜?
이 색깔 아니었어요.
핑크 아니야!
아, 두 번째. 아, 이거 20번에도 안 나오면 존나.
소리 소리 나는데, 이거? <laughs> 잠시만.
잠깐만.
싸구려들 나오는 중. <laughs> 예. 어! 야, 이거 미도리네. 이거 B야.
우와!
B야, B.
이거 B예요?
어, B야. 아까 놓은 거야.
이제 그 핑크 나올 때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건데?
예, 예.
어? 또 이러네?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까 이거였어.
마지막 갑니다.
핑크.
다음은, 우와,
네.
이런 소리가 나죠?
200만 원을 태웁니다, 여러분.
아니, 내 차례에서 왜 이래, 갑자기.
그냥. 왜?
서비스.
아, 서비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이 정도면 그냥 넣어주는 거 아니에요, 형님, 근데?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얘는 진짜.
뭔가 나오기에는 해주려고 노력하는 느낌?
예. 아,
아.
아, 우리 홍홍님 감사합니다.
아예 아니네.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래. 아니 아니래. 아,
아닌데.
아, 그러면 나와줘야 되는데.
소리가 길어.
아!
갑니다.
명수의 막판.
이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느낌 있다.
뭐야?
이거 느낌 있다.
자, 마지막 나 갑니다. 아, 씨부레. 아!
보여지. 어떻게
どこにいる？
아! 아! 에?
아니.
もう一回、もう一回。
끝났다고? 나 이거 진짜 A 안 나오면 이거 뭐라 해야 되는데.
下に A 賞
下に入ってる。下。
この B とさっきのピンク一緒に下に入れてるんで、これぐるぐる回ってる多分中で
아, 안에서 돌고 있다고.
어?
이야.
뭐래?
제가 뭐라 했죠.
큰일 났다, 우리 이제.
야, 우리 뽑기 도중에 너네가 만진 거 좀 이상하다.
그랬더니.
근데 A랑 B를 아래에 놓고 이렇게 돌게끔 만들었대요, 자기로.
근데 왜 안 나와?
근데 우리 A를 그냥 무조건 준다는 게 아니었어. 이거였던 거야.
入ってるやつもあるかもしれない。開けてみないとわからない けど。
아니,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을 수 있잖아. 여기 안에 일단은 들어있을 수 있으니까.
아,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그럼
오, 나 두 개 들어있어, 두 개 들어있어.
두 개다.
두 개씩, 씨발, 진짜. 에.
어?
에? 오, 색깔 달라.
와, B다! 와, B 겨우 하나 뽑았네.
와, B.
부럽다, 진짜 부럽다.
와, 다행이다. 이거 기대.
이거는 기대할 만하죠. 기대할 만하죠. 오! 색깔이.
그래, B야.
B.
색깔 달라, 근데.
와, 올씨야!
형, 여기서 타임. 여기 그 C 10장에 요거 하나로 바꿔주는 거야.
아니, 그 닌텐도 DS잖아.
형, 쓰릴게요.
스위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はい、じゃあもうスイ ッチにしましょうか。
아니, 근데
형 스위치 해준대요.
スイッチしましょうか。
스위치 C 주마이데.
10枚。
형, 협상 한번 더 가죠. 협상 한번 더 가죠.
아, 근데 플스가 다음에 20만 원 같다 됐어요.
내가 플스 가는 PS. 아.
플스5.
ちょっとあっちは出してもらわないとさすがに渡せない。
もしね、C2 枚と C のやつ全部渡したら
全部でも
正直20万円安かったんで。
PS5 は
何もいらないんで、あれ。
그러면 비밀들은 20만 원 정도는 거지.
頑張って。
내가
兄さんならできる。
4万で出てるお客さんもいれば、25万で出て持って帰ってる人もいるんで、やっぱそういう人たちのこと考えたら、ちょっと特別扱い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できなくて、だから頑張っても僕もここまでなんですよ。
아, 얘 거절 잘하네. 아, 안 되는데.
어?
솔직히 어떤 느낌이에요 지금?
아, 솔직히 존나 현타 왔어 지금. 진짜 현타 와갖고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너무 미안하고 다들한테.
네. 아유, 미안한 거 없죠. 어차피 저희는 형 드리려고 한 건데.
아, 근데 오히려 이런 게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다들 관광으로 왔을 때 이런 거 당하면은 아, 절대 한국 사람 호구가 되면 안 돼요. 아, 좋은 콘텐츠죠 이거는.
아, 그치. 아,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 쓰레기처럼 보인다.
멀리서 보면 쓰레기래.
형. 좀 가까이서 봐도 쓰레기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야, USB 손 Made in China. 니모 뭐야, 니모. 근데 너 슬램덩크까지 받았다는 게 괜찮지?
아, 맞다. 아, 그러네.
슬램덩크 두 명은 그러니까 두 명은 슬램덩크 때문에 큰 손해는 없어.
나도 슬램덩크 받았어.
오늘 패배자는 역시
아니에요. 역시라니, 잠시만요, 역시라니. USB 넣었습니다, 형님.
야.
아니에요.
아, 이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냐? 에?
다 멘탈 나가가지고.
다 맨날.
<laughs>
솔직히 플스 하나 나올 것 같았어요.
아, 나는 그냥 많으면 두 개 꿈꾸고 있었어.
저부터 가는 걸로 해도 될까요?
진짜 많으면 두 개.
네, 갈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동결. 경우만 남았어. 조심히 가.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 다 손절할 것 같은 느낌인데? 너 다 가져.
그러면은 동물의 숲 섬 하나 딱 만들 수 있어.
응.
하나 더.
아, 그러든가.
<laughs>
뭐, 아, 스위치가 두 개면 섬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아, 진짜? 오늘의 승자는 유밀이네. 형들, 일본 오셔서 절대 플스 뽑기, 닌텐도 스위치 뽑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절대 안 나와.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いたします。